매일 예배 7월 23일 목마르지 않는 생수 같은 주의 말씀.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베소서 5장 4절 말씀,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어떤 사람들은 자다가 일어나도 천사같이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원고를 보지 못하면 말하기 어려운 사람도 있습니다. 말하는 것은 타고난 재능이기도 하지만 훈련하면 좋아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말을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보다 자신의 신분에 맞는 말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신분에 어울리지 않는 말을 하는 것은 자신에게 맞지 않는 행동을 하지 않는 것만큼이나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더러운 말을 하거나 분별 없이 잔소리를 해대거나 외설적인 농담을 하는 것은 신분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이런 언어 생활은 새 사람의 삶 속에서 없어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와 같은 말은 그리스도인의 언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항상 감사한 말이 흐르게 됩니다. 나의 말은 나의 영적 상태를 나타내는 체온계와 같습니다. 은혜로 충만한지 욕심으로 가득한지를 나타내줍니다. 의지적으로라도 감사의 제목을 찾고 감사를 생각하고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은혜로 살아내는 생활입니다. 에베소서 5장 4절 다시 읽겠습니다. 더러운 말과 어리석은 말과 상스러운 농담은 여러분에게 어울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러분은 감사에 찬 말을 하십시오. 말이 내 마음이니 마음을 주님의 은혜로 잘 다스리고 가족과 이웃의 감사거리를 찾고 감사의 말을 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소서. 그리고 감사로 보내며 감사로 마치는 하루를 살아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